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이깟 상처쯤. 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난해한 예언, 불길의 상징.
좋아.
각오로 임하라. 자!
불이 좀 약하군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발버둥 칠 수고를 덜었군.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별거 아니야.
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기억은 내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별거 아니야.
더 버텨!
별거 아니야.
애군의 맹세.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노래한 승리인데?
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별거 아니야.
가짱쿤! 또 운명은 선택이 아닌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모두 와주셨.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불이 좀 약하군요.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부탁을 저버리다니.